자, 여러분 반가워요. 음, 이번 시간에는 아, 사분면의, 사분면의 각을 아, 구하는 아, 강의를 시작하겠어요. 음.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놓는 거를 좌표 평면이라고 하죠. 예, 좌표 평면에서 요 부분은 즉 X값이 뭐예요? X값이 플러스, Y값도 플러스. 요, 요 면을 뭐라 한다? 제일 사분면이라고 한다. 제일 사분면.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가지고 여기는 제이 사분면. 그 다음에 여기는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하죠. 그러면 사분면에서 예를 들어서 어, 일 사분면에, 일 사분면에 이렇게 어, 각이 있다. 이렇게 각이 있다 보면, 자, 여기서 어, 알려드릴 거는 어느 사분면에 있던, 어느 사분면에 있던 그 점으로부터 항상 X축으로, 어느 사분면에 있던 항상 그 점에서 X축으로 아, 수직으로 내려야 됩니다. 수직으로 어느 사분면에 있던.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만약에 사십오 도였다. 아, 사십오 도였다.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배웠듯이 예를 들어서 사인 사십오 도, 사인 사십오 도. 우리가 특수각은 외워야 되겠죠. 특수각을 안 외우신 분들은 꼭 특수각을 외워야 됩니다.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요거를 특수각이라 하죠. 그러면 사인 사십오 도의 값은 몇이에요? 루트 이분의 일이죠. 또 코사인 사십오 분의 값도 루트 이분의 일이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 이 값을 구하기는 이제 특수각을 외우면 금방 구해지는데, 예를 들어서 구십 도가 넘어갔다. 구십 도. 예를 들어서 아, 만약에 사인 백오십 도다. 그러면 여기서 항상 X축에 출발해 가지고 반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걸 아, 플러스 도로 얘기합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걸 플러스 도, 즉 아, 사인 백이십 도 하면은 여기가 구십 도죠. 그러면 백이십 도면 몇 도 더 가겠어요? 여기서 구십 도에서 삼십 도 더 간다, 이렇게. 그래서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사분면에 있던 X축으로 수직으로 내려야 됩니다. 수직으로. 수직으로. 그러면 사인 백이십 도, 이 각도가, 이 각도가 백이십 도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백이십 도. 반시계 방향으로 갈 때가 플러스 도. 만약에 시계 방향으로 가면 마이너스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인 백이십 도 이 값을 구하면은 어떻게 하느냐? 이 값을 구하는 거는 즉 이 값을 구하는 거예요.
즉 백이십 도면 이쪽 구십 도에서 여기서 구십 도에서 몇 도 더 가요? 삼십 도 더 가요. 그럼 이거, 이거, 이거는 몇 도겠어요? 여기는 육십 도가 되는 거예요. 육십 도. 그래서 사인 백이십 도를 구하는 거는 사인 육십 도 값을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인 육십 도 값은 뭐예요? 특수각에서 이분의 루트 삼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사분면에서 부호가 따로 정해져 있죠. 부호. 자, 여기서는 모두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모두 플러스. 여기는 사인만, 사인만 플러스고 여기는 탄젠트만. 그 다음에 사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아셨죠? 요거는 외워야 됩니다. 여기는 모두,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 여기는 탄젠트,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 요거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이 값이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음, 이번에는 사분면에, 사분면에서가 값을, 값, 값을 구하는 강의를 했습니다. 음, 구독 부탁드려요.